한국의 나쁜 특징을 보자면 대표적인 게 냄비 근성이 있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한국의 냄비 근성을 이용해왔는데요. 일본 기업들은 망언을 일삼아도 한국 사람들이 계속해서 일본 물건을 사주자 점점 더 망언의 수위는 높아졌습니다. 그런 망언을 일삼던 일본 기업이 한국에서 퇴출되며 일본에서 공장까지 폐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번만큼은 한국인이 매운맛을 제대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 기업의 충격적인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에서 한때 No Japan 운동이 벌어졌었습니다. No Japan 운동은 일본에서 한국이 경제적으로 일본을 추격해오자 한국이 더 이상 성장을 못하도록 반도체 부분의 경제보복을 해 이를 시작으로 한국에서 일본 제품을 사지 않겠다는 운동입니다. 일본의 어이없는 행동은 우리 국민들을 크게 분노케 했던 것이었는데요. No Japan 운동의 슬로건을 보면 한국인의 재치를 볼 수 있습니다. 가지 않습니다. 타지도 않습니다. 정말 심플하면서도 뇌리에 박히는 센스 있는 문장입니다. 이에 한국인들은 본격적으로 행동에 나섰는데요. 매장의 점주들은 일본 제품들을 매장에서 퇴출시켜버리고 일본 여행을 계획했던 우리 국민들은 줄줄이 항공권 취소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더구나 지나가는 일본차까지 불똥이 튀어서 일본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한동안 몸을 사려야 했습니다. 차주들도 이건 불매운동 전에 산 것이라며 사람들에게 해명까지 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No Japan 운동은 일본이 생각한 것보다 더 강력했습니다. 그동안 냄비 근성이라며 비웃던 일본 기업들이 No Japan 운동으로 인해 한국에서 철수하게 되는 참교육을 당해버렸습니다. 한국은 절대 그냥 당하지 않는다는 걸 이번에 확실히 일본에 심어줬습니다. No Japan 운동 때 불매 대상이 되었던 대표적인 제품 중에는 아사히 일본 맥주가 있는데요. 사실 아사히 맥주는 대표적인 극우 기업입니다. 그동안 아사히 맥주의 극우 행동을 살펴보자면 아사히 맥주의 명예고문은 일본의 역사 왜곡 교과서 제작에 큰 돈을 지원했으며 아사히 맥주 회장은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지 않는 정치인은 정치인 자격이 없다는 말을 하며 신사 참배를 독려하기까지 했습니다. 또 과거에는 전범기 디자인의 맥주까지 내놓으며 한국인들의 속을 뒤집어 놓는 짓을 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맥주는 한국의 수입 맥주 수입량을 보면 항상 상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런 자신감에 한국에서 No Japan 운동이 불어도 아사히 맥주 회장은 한국인이 사랑하는 일본 맥주 수출을 막으면 오히려 한국인이 피해를 볼 것이다. 한국인은 계속해서 일본 맥주를 찾게 될 것이다 라며 일본 맥주 불매가 불가능하다는 발언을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No Japan 운동은 달랐습니다.
한때 한국에서 정말 잘 나가던 아사히 맥주는 노재팬 운동의 여파로 현재 편의점 판매에서 순위권 밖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아사히 맥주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수입하는 맥주 중 일본 맥주가 차지하는 비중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충격적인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 맥주 수입액은 이천십팔 년 칠천팔백만 달러에서 노재팬 운동이 시작된 이천십구 년 삼천구백만 달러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이후에도 여전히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가 유지되는 등 노재팬 운동의 여파가 아직까지 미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근 일부 편의점에서 아사히 제품이 보이긴 하지만 일본산 맥주 불매 운동으로 그동안 뒤처져 있던 한국의 수제 맥주들의 성과가 가시화되면서 국내 맥주 시장의 판도를 변화시켰습니다. 지금은 한국의 수제 맥주들이 인기 상품으로 꾸준히 팔리면서 일본산 맥주는 더 이상 설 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한국인 머릿속에는 일본 맥주는 거의 사라졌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렇게 자만했던 아사히 맥주가 결국 공장 폐쇄를 결정했다는 소식이 일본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아사히 맥주 공장 폐쇄 소식은 일본에서 긴급 뉴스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폐쇄를 결정한 공장은 카나가와 시코쿠 공장과 가나가와 시코쿠 공장 이렇게 두 개입니다. 해당 공장들은 연간 천오백만 상자나 생산하던 대형 공장이기에 일본 사람들은 연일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수출 비중이 컸던 히카타 공장 또한 생산 종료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아사히 맥주 사장은 기자회견에서 일본의 여덟 개 공장의 조업률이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으로 막대한 고정비 부담으로 인해 아사히 맥주는 역사상 최악의 상황에 빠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한때 일 위를 했던 아사히 맥주는 한국을 무시한 대가를 철저히 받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나 시원한 소식인데요. 한국에 나쁜 짓을 했던 전범 기업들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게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계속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